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성별해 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또 사랑과 능력이 오늘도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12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믿음의 경주자의 자세, 믿음의 경주자의 자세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제가 종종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눌 때 표류하는 것과 항해하는 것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곤 합니다. 바다 위에 배가 떠 있습니다. 그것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목표, 목적지가 있어서 움직이고 있는 것은 분명 항해라고 말할 수 있지만 이 어디로 갈지 목적지가 분명하지 않을 때에는 그것은 표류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광야 40년 세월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광야 40년의 세월은 출애굽하여서 그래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과정입니다. 그들은 광야 속에 있었지만 그들은 가나안 땅을 향하여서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는 상황이었죠. 또 바울 사도는 우리의 믿음 생활을 경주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것은 출발선이 있고 결승선이 있는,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 열심히 달리고 있는 그런 선수, 그 모습이 바로 오늘 신앙인의 모습이다, 이렇게 설명하곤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광야 40년을 지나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목적지까지 완주할 때 그것이 의미 있고 가치가 있죠. 또 믿음의 경주, 출발선에서 열심으로 달려서 성실하게 달려가서 그래서 결승선에 골인할 때 또 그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겠느냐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런 출발선에서 결승선까지 갈 때, 또 출애굽을 하면서 가나안에 들어갈 때까지 그 과정 속에서 우리를 위협하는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6장 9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선을 행하는 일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지 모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고 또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내야 될 중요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선을 행하다가 찾아오는 것이 있는데 낙심이라는 거예요. 마음이 무너지는 거죠. 그리고 무너진 다음에 찾아오는 결과물이 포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해 이야기합니다. 선을 행하는데 낙심하는 일이 찾아올 수 있어. 그런데 포기하지 마. 낙심할 수 있지만 포기하지 마라. 때가 이르매 분명히 거둘 거야. 오늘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을 위해서 열심히 선을 행하는 그 모든 것은 반드시 때가 이를 때 거두게 될 거다. 그러니 낙심할지라도 포기하지 말라고 그렇게 강력하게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이 포기는요, 낙심이라고 하는 것에서부터 오는데 그건 마음의 문제가 되더라는 겁니다. 마음을 꼭 잡아야 돼요. 마음을 굳게 해야 합니다. 그래야 믿음의 경주를 완주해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하면 이런 믿음의 경주자가 가지고 있어야 될 그런 중요한 자세가 과연 무엇이겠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첫 번째로 믿음의 경주자의 자세는 무엇이냐? 자신의 몸을 가볍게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몸을 가볍게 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들이 운동해 보면 아시죠? 우리들이 아주 몸이 날렵하고 그리고 몸이 단련되어져 있을 때에는 오랫동안 운동해도 그렇게 피곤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살이 찌고 또 오랫동안 운동을 쉬다가 이제 우리가 갑자기 운동하다 보면 다음날 온몸이 결리게 됩니다. 그때 얼마나 힘들고 어렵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하게 되면 사람들이 물어요. 어떻게 그렇게 해? 아이, 계속 해봐. 지속적으로 하고 그리고 성실하게 하다 보면 몸도 단련되고 익숙해지고 그러면 이것이 덜 힘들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곤 하지 않습니까? 자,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요, 신앙의 경주도 똑같습니다. 신앙의 경주도 그렇게 몸을 가볍게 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뭘 가볍게 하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의 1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을 해요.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라고 말합니다. 우리에게 구름처럼 허다한 증인들이 있답니다. 우리들을 바라보고 우리들이 볼 수 있는, 야, 저 사람은 믿음의 경주를 완성했고 성공했고 영광스럽게 저렇게 결승선에 들어가서 그런 허다한 증인들, 믿음을 지킨 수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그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에 갈 수 있었느냐? 자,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라고 말합니다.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렸다. 그러니까 죄악의 유혹에 빠질 수 있는 그런 수많은 상황들, 그런 상황들에서 내가 자꾸 자꾸 인생의 가지치기를 해갔다는 거예요.
그 가지치기를 해가면서 결국 내 몸과 마음을 단순하게 내 일상을 만들어 갔다는 겁니다. 자, 오늘 무거운 것이라고 하는 데에 각주 1번 이렇게 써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기 각주를 밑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써 있어요. 또는 거리끼는 이라고 말합니다. 무거운 것이 거리끼는 것이랍니다. 거리낀다는 게 어디부터 거리낍니까? 양심에 거리끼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것을 할까 말까, 해도 될까 말까, 뭐 이런 고민이 드는 문제들이 있어요. 이것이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지면 안 되겠다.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지면은 이거 곤란하겠다. 아, 이거 비밀로 해야지. 우리가 이런 것들이 자꾸 많아지게 되면 그러면 우리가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경주를 방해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이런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는요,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있어요. 그런데 이것은 속히 벗어버려야, 단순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우리의 영성이 주님을 더 향해 집중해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삶은요, 단순할수록 좋습니다. 삶은요, 자꾸 복잡해지면 안 됩니다. 생각도 복잡하면 안 되고 관계도 복잡하면 안 됩니다. 우리 자주 경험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만나는, 목회하면서 많은 분들 만나잖아요. 신앙의 성장을 이루고 성숙을 이루는 사람은 단순합니다. 삶이 단순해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요, 매인 게 너무 많아요. 이리저리 얽히고 설킨 게 너무 많습니다. 무엇 하나 내가 주님의 나라 위해서 달려가려고 하다가도 아이고 생각도 많아지고 얽힌 거 그 관계도 많아지다 보니까 아우 한 걸음도 못 나가게 됩니다. 나가야 성장하고 나가야 성숙하게 되는 건데, 중요한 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정말 이 신앙과 삶에 이런 가지치기를 잘해서 우리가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죄든 관계든 유혹이든 우리 삶에 정말 신앙이 단순해지도록, 그래서 그 단순성이 하나님을 향한 집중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를 바라봐야 된다. 자, 이 말씀은 뭡니까? 자, 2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해요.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봐야 그 신앙의 경주 가운데 완주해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죠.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이 십자가의 길을 가자고 말합니다. 그 십자가를 함께 걸어가야, 그래야 제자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 얘기는 오늘 우리가 걷고 있는 신앙의 길은 우리가 가는 처음의 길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처음 가는 길이 아니라 예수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우리는 쫓아가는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먼저 걸어가셨던 주님께서 과연 어떻게 하셨을까? 승리의 순간에 교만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을까? 잘 아시다시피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여주신 다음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붙잡아 임금으로 세우려고 했죠. 그때 예수님께서 그 자리를 피하셨습니다. 교만에 빠지면 안 되니까. 그리고 예수님께서 사명을 감당해야 될 때 그런 위기를 만나고 내 마음에 갈등이 생길 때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하나님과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합니다. 왜요? 나의 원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원보다 앞서려고 하니까 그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어찌하오리까 그렇게 기도하면서 사명을 붙잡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셨다는 거지요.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 우리는 그것을 잘 보아야 합니다. 세상에 얼마나 많은 그냥 성공한 사람들의 좋은 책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우리가 더 관심해야 될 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또 예수님이 이런 길을 걸어가실 때 어떻게 하셨을까? 그것을 우리는 주의 깊게 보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오늘 2절과 3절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오늘 예수님은 어떠셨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십자가가 안 힘들었던 게 아니에요. 십자가가 고통스럽지 않았던 게 아니에요. 십자가가 힘들고 어렵고 모욕적이었지만 참으셨습니다. 부끄러웠지만 개의치 않았습니다. 이유는 뭐냐? 그 앞에 있는 기쁨을 바라보면서 간 거예요. 이 십자가를 지나서 이 십자가로 인해서 대속의 은혜가 임하고 영생의 길이 열어지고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구원의 기쁨과 감격 속에서 지나가는 그런 모습들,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뜻하셨던 그런 일들이 완성되어지는 그 은혜, 이것을 바라보면서 예수님께서는 지금 겪고 있는 십자가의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고 십자가의 고통을 참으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시선이 어디를 향해 있는가를 봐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삶에 살아가면서 아파요. 우리 삶을 살아가면서 힘든 순간이 있어요. 그런데 그것만 바라보다 보면 낙심하게 되고 포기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 너머에 있는, 그것에 앞서 있는 기쁨을 바라봐야 돼요. 누구처럼요? 예수님처럼. 우리가 오늘 이런 믿음의 눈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오늘 그걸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또 3절도 보세요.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피곤하여 낙심하게 됩니다. 피곤하면 낙심하게 돼요. 왜? 죄인들이 계속해서 방해하니까. 우리가 그렇게 하다 보면 피곤하고 낙심하고 내려놓고 싶고 모든 걸 포기하고 싶어요. 그런데 그때 생각하라는 거예요. 이 모든 걸 참아내신 주님. 그 주님 때문에 우리가 이 영생의 기쁨을 누리고 구원의 감격을 누리는 거지. 주님 때문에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해골의 정수리에 십자가가 꽂혀서 거기로부터 흘러나오는 영생의 이 피가 우리 모두를 덮어줬기 때문에 우리들의 삶이 이렇게 될 수 있는 것이지. 우리가 이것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이 낙심을 이겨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아야 완주할 수 있습니다. 낙심할 수 있어요. 사람인지라 낙심할 수 있지 어떻게 낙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사람들에게 내가 사랑을 베풀고 내가 사람들에게 선을 행하고 내가 그 사람과 가까이 지내고 내가 기대했는데 그 기대한 것이 다 무너질 때도 있지요. 낙심해요. 이거는요, 어느 특정한 사람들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목사도 낙심해요. 장로도 낙심하고 권사도 낙심하고 집사도 낙심하고 다 낙심하는 거예요. 누구든 낙심합니다. 그런데요, 그 낙심이 포기로 이어지지 않도록 우리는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완주할 수 있습니다. 자녀에 대한 사랑도, 부모에 대한 사랑도, 또 배우자에 대한 사랑도, 친구에 대한 사랑도 우리가 그것을 쉽게 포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 안에서 이런 앞서서 이 믿음의 길을 보여주셨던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 안에서 승리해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믿음의 경주자의 자세. 어떻게 해야 이 믿음 앞에서 완주할까? 중간에 포기하고 싶을 때가 정말 많은데 포기하다가 지나서 나중에 다시 출발하지. 그러면 너무 돌아가는 거예요. 우리 믿음 안에서 힘을 내서 달려가게 될 때 하나, 우리의 삶을 단순하게 만들어야 돼요. 가볍게 만들어야 됩니다. 자꾸 거리끼는 일이 생기면 안 돼요. 자꾸 유혹의 중심에 우리가 들어가면 안 돼요. 우리가 삶에 아프지만 가지쳐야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온전하게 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아, 예수님이 이렇게 사셨구나, 이 길을 걸어가셨구나, 그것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설교를 통해서 들으면서 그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알아가면서 우리 삶에 적용하면서 우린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런 아름다운 삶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 안에서 이 경주를 완주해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